데살로니가전서 오늘 본문 3장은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을 걱정해서 디모데를 보내고 안부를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바울이 사역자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영혼들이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고 굳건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울의 마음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요, 1절부터 5절에 보면 디모데의 파송 동기와 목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다 못해서 아덴에 있고 디모데를 보냈다. 그리고 돌아와 고린도에서 만나서 소식을 들었다. 자, 미리 말한 대로 고난이 왔지만 잘 견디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크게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하는 내용이고요. 6절부터 10절은요. 귀환한 디모데의 보고와 바울의 기쁨입니다. 너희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고 고난이 왔지만 잘 견디고 있다는 소리를 듣고 위로를 받았다. 그렇게 하는 내용이 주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11절부터 13절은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중보 기도. 자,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죠. 자, 구체적으로 봅시다. 2절부터 4절 한번 봅시다. 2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형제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자, 환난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3주밖에 없었죠. 그리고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늘 이 부분이 걸리게 되는 거죠. 궁금한 거죠. 핍박 때문에 왔지만 또 그들도 그곳에서 핍박을 겪고 있을 텐데 참 교인들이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있을까? 믿음 안에서 제대로 자라나고 있을까? 염려가 된 거죠. 이게 바울이 사역자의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바울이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불렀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너무 궁금하거나 아니면 마음이 불편한 거죠. 그래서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근데 디모데가 가서 보고하고 왔는데 내용이 뭐냐? 믿음이 굳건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된 거죠. 결론은 어떻게 됐느냐? 디모데를 보냈는데 결과가 좋은 거예요. 7절 한번 보십시오. 7절하고 8절.
7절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자, 가서 보고를 받았는데 환난 가운데서 오히려 담담하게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의 마음에 위로를 받았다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히 있으면 사역자나 아니면 하나님이 마음의 위로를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그렇죠. 내가 믿음이 좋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어떤 염려 가운데 있는지는 다 알고 계시죠? 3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충분히 훈련받는 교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본인도 베레아로 가게 됐어요. 그리고 저 교회가, 저 교인들이 믿음 생활을 좀 잘할까? 3주밖에 안 된 성도들이 핍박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을까? 혹시 믿음에서 멀어지면 어떨까 하는 염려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됐느냐? 믿음이 더 굳건해져 있었다는 확인을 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믿음이라는 게 과연 뭘까? 시간과 상관관계가 사실 있긴 있거든요. 믿음 생활을 오래 하면 확률적으로 신앙이 좋아지는 확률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시간과 또 다른 의미로 보면 믿음은 크게 문제가 관계가 없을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오래 믿은 사람이 믿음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그것도 아닙니다. 하루를 믿어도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요, 오래 믿어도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 여러분, 이것은요, 말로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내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그때서야 비로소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내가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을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반대로요, 내가 굳건한 믿음을 갖고 있다고 말하고 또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흔들립니까? 그러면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들은요, 오늘날에도 동일하죠. 바울 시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만 염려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때는 주변 사람들로 의해서 핍박이 심했습니다. 지금은 한국 사회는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핍박이 심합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목회자들이 걱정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코로나19가 어떻게 될까? 이게 걱정이겠습니까? 저는요, 의사도 아닙니다. 또 그런 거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에게 코로나가 왜 관심이 있느냐? 매일 몇 명이 나왔고 또 어떻게 될까? 빨리 치료제나 백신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성도들 걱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제대로 또 교회 생활을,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에서 멀어질까 봐 걱정이 되는 겁니다. 또 신앙이 제대로 자라나지 않을까 봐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코로나를 관심 있게 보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믿음이 멀어지지 않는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면, 예배를 온라인이냐 현장이냐 상관없이 내 믿음이 더 굳건해진다면, 그리고 더 열심히 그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다면 뭐가 문제겠습니까? 코로나19, 코로나가 몇 번이나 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믿음이 멀어지는 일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무엇이 왔던지 간에 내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아무도 걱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사역자 입장에서는 믿음이 멀어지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하는 겁니다. 실제로 통계에 의하면 코로나 이후에 교회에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사람이 30%가 됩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주변에서 다들 걱정하는 거예요. 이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바울이 이런 염려 가운데 있었는데 디모데를 보냈는데 오히려 결과가 좋았어요. 믿음에서 굳건해졌어요. 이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기쁜 거죠. 아, 이제는 안심해도 되겠구나. 환난과 핍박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그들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겠구나. 그렇게 마음 가운데 위로를 얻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13절 한번 보십시오. 마지막인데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마지막 날에 거룩하고 흠이 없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그의 마음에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여정은요, 사실 과정입니다. 여러분, 형통이나 환난이나 상관없습니다. 과정은요, 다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성도들의 마음이 굳건해지고 흠없는 사람이 되기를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거죠. 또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누구나 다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마음이 굳건해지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흠없는 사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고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귀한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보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또 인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환난 가운데서도 넉넉하게 오히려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한다면 그것보다 더 위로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이 더욱더 좋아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